아, 토리님.
옘.
아, 토리님이네. 마음속에 저장.
네? 제 마음속에 저장되시고 싶으신가요?
마음속에 저장?
아, 뭐야?
큰일 났다.
<laughs> 저 유부남!
아, 큰일 났다.
토리님, 저 유부남이에요, 유부남!
나 유부남을 이렇게 또 흘려버렸다.
아니,
저 유부남, 아니, 잠깐만요.
어떡하지? 어떡하지?
타임! 저 유부남이에요! 토리님, 저 유부남!
<laughs> 안녕하세요.
저부터 좀 가능할까요?
비뚜기대? 야, 나도 꼬실 수 있어. 꼬실 수 있다고. 잠깐만.
<laughs> 혹시 제 마음속에 저장이 되고 싶으신가요? <laughs> 내 마음속에 저장! 붐! 아? 안녕하세요. 햇살 강아지 세구입니다. 잘 부탁드려요.
더 가까이 해주세요. <laughs> 제가 안 우린 거지. 제가 맨날 잼민이 같은 목소리 낸다고 진짜 잼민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. 저도 이런 청순한 목소리 낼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예요. 핫빵님 1000개원 감사합니다. 그런 눈으로 보지 마.
보글보글.
그렇잖아. <laughs> 자, 어때요? 고세구 팬이 돼? 나 빼앗기지 않았어? 여러분들? 낙인이요? <laughs> 낙인 마렵다고? 세구는 낙인 몰라요.
이렇게든 저렇게든 우려지기만 하면 되는구나. 고득이 되이.
세구는 낙인 몰라.
저 잠시 담배 좀 피다 오겠습니다.
몰라. 그런 거 몰라요. 시동 걸지 마. 야, 님들이 이상한 말 할 때마다 이거 해야겠다.
그만. 유난히 소극적이었던 아이 세구 28.
부글부글.
아, 난 이게 왜 안 될까, 목이. 아무튼 뭐, 저 내성적이긴 해요. 세구는 그런 거 몰라.
낙인보다는 세구님의 PPT를 또 보고 싶어요.
세구는 그런 거 몰라. 세구 목 아파. 그런 거 몰라요. 아, 슛.